이어서 장면의 느낌을 다양하게 하는 Video fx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장면 전환 효과는 장면과 장면 사이에 적용되는 효과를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본 장면 효과는 장면 전환과 여러분 장면 효과입니다. 비디오 자체, 이미지 자체의 느낌을 주는 효과를 말하는 겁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요. 아이가 갓 태어났을 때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 있잖아요. 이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그냥 느낌을 주는 것보다 오래된 필름 효과를 적용한다면 좀 더 생동감 있는 느낌, 그때를 과거를 회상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조금 더 나은 작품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예가 장면의 효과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면 효과는 여러분 트랜지션과 똑같이 Video fx Window Docking Area에서 Video fx 탭을 눌러주시고요. 구성은 트랜지션과 같습니다. 대목록과 미리 보기 창인 소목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리 보기 창을 이용하여 왼쪽에는 원본, 오른쪽에는 적용본을 확인할 수 있겠죠. 이미지를 하나 불러와서요. 너무 귀엽죠, 아기가? 이미지를 불러와서 Video FX를 여러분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적용을 시킬까요? 첫 번째 사진은 요 사진을 하고요. 두 번째는 border 기능을 삽입을 할까요? 재생을 시켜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래된 필름 같은 역할과 그리고 아이 사진에 지금 테두리가 생긴 거 원본 사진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사진 여러분 이렇습니다. 이것과요. 원본 사진은 화면을 봐주십시오. 적용했을 때의 모습, 적용하지 않았을 때의 모습, 적용했을 때의 테두리 모습, 적용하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지금 비교하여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편집하는 기능도 여러분 동일한데요. 지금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표시가 지금 녹색이죠. 녹색 색깔이 되지 않고 아무것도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뜻이고요. 기능이 지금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눌러주시고요. 삭제를 해주시면 원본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편집을 해주시려면 지금 창을 열어주시고 다음 border 이 테두리 사이즈 조금 줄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늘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곳은 수치를 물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border에 여러분 이쪽 기능이 있는데요. 이쪽 기능을 하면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데 이쪽 기능은 한번 기회가 있을 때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Video fx 기능까지 알아봤고요. 또 동영상을 만들 때 이미지 이런 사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아이의 여러 가지 모습을 찍어놓은 하나의 영상을 섞어서 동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영상을 불러오는 것도 여러분 이미지를 불러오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 지우고요. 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재생.
안녕하슈 안녕하삼 안녕하셔 안녕하모니.
여러분 track view에 지금 이미지 트랙과 사진을 볼 수 있는 이미지 트랙과 음성 트랙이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익스플로러를 눌러주셔서 폴더에 가서 끌어오셔도 되고요. 저처럼 직접 폴더를 여셔서 track view에 올려놓으시면 지금 보이시는 미리 보기 창을 통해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불러왔는데 너무 길어요, 여러분. 내가 필요한 부분 여기까지 자르고 싶어. 여기까지 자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 필요 없는 부분입니다. 그럴 경우 여러분 툴바에서요. 요거 아이콘 보이십니까? Ignore Event Grouping. 발음이 <laughs> 좋지가 않죠? 체크 해제된 상태에서 이게 체크가 돼 있으면 여러분 음성과 인식을 하나로 입력해서 따로따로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해제를 확인을 해주시고 track view에 가서요. 메이크업 바를 마우스를 원하시는 위치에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 키보드에서 S를 눌러줍니다. 영상이 두 개로 쪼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재생시켜 볼게요. 여기까지 필요한 부분까지 지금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두 번째는 처음부터가 아니라 중간 부분에도 원하는 부분이 있어서 나는 중간부터 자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메이크업 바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영역을 표시할 수 있는 게 생깁니다. 마우스 포인트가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영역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S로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영역을 설정해 주시고요. 요거 메이크업 바에서 영역을 설정한 다음에 혹시나 해제가 됐으면, 영역이 해제가 됐으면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 S 눌러주시면 지금 동영상이 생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원하는 부분이 잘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장면의 느낌을 다양하게 하는 Video fx 기능과 영상을 불러오고 편집하는 기능에 대해서 배워왔습니다. 감사합니다.